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우리 지역 선거 구도와 변수 등을 살펴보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오늘은 정읍시장 선거 상황을 살펴볼 텐데요. 민주당 후보만 어림잡아 여섯 명 안팎인데 치열한 당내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구 십만 명대에 머물고 있는 정읍시. 대선 열기에 다소 가려졌던 육 일 지방선거 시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우선 지난 지방선거에서 사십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된 유진섭 현 정읍시장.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앞서 재선 도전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당시 민주당 내 경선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도 배제되면서 무소속으로 출마했던 이학수 전 도의원. 최근 복당의 선대위 미래로 소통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사선의 산림조합장을 지낸 김민영 민주당 정책위 부의장도 유력한 후보입니다. 지역 산림조합을 십팔 년 동안 반석으로 이끈 경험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앞서 출사표를 던진 최도식 전 청와대 행정관도 민주당 소속입니다. 사십 대 젊은 정치인으로 자신의 공약을 꾸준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장 선거에 민주평화당 후보로 나서 고배를 마셨던 정도진 전 정읍시 의장, 사선 의원을 지낸 정 전 의장도 최근 민주당이 복당해 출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지역 언론사인 서남저널에서 취재본부장을 맡고 있는 최민철 출마 예정자도 민주당 소속입니다. 정읍과 고창지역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존재감 알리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입지자들에 맞서는 국민의당 이상옥 지역위원장. 러시아에서 외교관으로 활동했던 이 위원장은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번 대선 패배로 비대위 체제로 전환된 민주당, 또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합당 과정이나 후보 공천 과정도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정치자금법 위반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기소된 현 유진섭 정읍시장의 향후 사건 진행 과정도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